오늘 위츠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이 되었습니다. 상장 첫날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가 대비해서 거의 250%까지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었고요. 종가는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무려 1억 2천 주가 넘게 터졌고요. 거래대금은 1조 8천억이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다라고 하는 것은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았다라는 것이고요. 최근 주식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이 신규 상장주로 돈이 몰리면서 오늘 위츠라는 종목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거래량 거래대금을 비교를 할 때 그 종목의 유통 가능 수량 또는 시가총액과 같이 비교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대량 거래가 터진 양봉은 좋은 캔들이 맞는데요. 시가총액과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위츠라는 종목의 시가총액이 오늘 종가 기준으로 1,800억인데요. 오늘 터진 거래대금이 1조 8천억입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10배의 거래대금이 터진 거고요. 일반적인 거래 수준을 벗어나서 너무 많이 거래가 터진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이 주식시장에서 참여할 수 있는 팔 사람과 살 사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매수 매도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거래량은 아니겠지만 일정 수준의 거래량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상장 첫날 이후부터는 거래량이 유지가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장 첫날 너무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나온 종목들은 오히려 이후에 주가가 오랜 기간에 걸쳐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까지 상장 첫날 시가총액 대비해서 10배 가까운 거래량이 터진 경우는 없었습니다. 이 종목이 처음이고요. 비교할 수 있는 종목이 최근에 아이빔 테크놀로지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종목도 상장 첫날 대량 거래에 수반한 양봉이 나왔었고요. 이때 시가총액이 2천억이었던 종목인데요. 이날 터진 거래대금이 8,700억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거의 4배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진 거죠. 이렇게 너무 과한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지게 되면은 향후에 추가적인 수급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상장 첫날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죠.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거래가 줄더라도 이 첫날 종가 위에서 주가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종목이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요. 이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주가가 흘러내린다. 이런 종목은 정말 강한 테마가 형성이 되지 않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거고요.
이 YJ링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상장 첫날 대량 거래를 수반한 양봉이 나왔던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3,100억짜리였었는데요. 이날 터진 거래대금이 1조 4천억이 넘게 터졌습니다. 역시 시가총액 대비해서 4배 이상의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졌던 종목이었고요. 캔들만 보게 되면은 이 캔들 몸통이 이렇게 큰 장대 양봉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밀리죠. 수급이 이후에 뒷받침되지 못하고 주가가 흘러내리니까 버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도 이 종목은 테슬라 관련주로 엮이면서 하락폭은 제한이 되고 일정 부분 반등이 나왔지만 올라오더라도 버겁죠. 이 사이버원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상장 첫날 대량 거래 양봉이 나왔었던 종목이고요. 이때 시가총액이 1,000억이었던 종목이었고요. 이날 터진 거래대금이 4천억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4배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졌던 종목이었고요. 다음 날은 뭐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이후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 첫날 종가 대비해서 지금까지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죠. 이렇게 상장 첫날 초대량 거래가 터진 양봉은 무섭습니다. 이때 거래량 거래대금을 뒷받침되는 수급이 이후에 나오질 못하죠. 주가가 올라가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 거고요. 그래서 오늘 상장한 이 위츠라는 종목이 대량 거래 양봉이 나왔지만 캔들만 보고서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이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오늘 만들어진 양봉의 종가 위에서 주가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흘러내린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주가가 더 많이 밀릴 수가 있고요. 이때는 밀린다라고 해서 매수하지 않는 게 좋고요. 매수를 하더라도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이 첫날 양봉의 종가 위로 주가가 올라타고서 오랜 기간 이 종가 위에서 주가가 유지될 때 공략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 SY 스틸텍이라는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상장 첫날 대량 거래 양봉이 나왔던 종목이었고요. 시가총액이 1,300억인 종목이었었는데요. 이날 터진 거래대금이 5,800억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4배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졌던 거고요. 이 종목은 이 양봉의 종가 위에서 한동안 주가가 유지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흐름이 양호했습니다. 그런데 이 첫날 양봉의 종가를 이탈하고부터는 주가가 올라오더라도 여기가 저항이 되면서 주가가 밀리고요. 이후에 수급이 뒷받침되지 못하고 계속 흘러내립니다. 이런 모습이 일반적인 흐름이고요. 근데 향후에 재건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 종목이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근데 이때 공략을 하더라도 어떤 자리가 유리하냐면은 이 첫날 양봉의 종가 있죠. 이 종가 위에서 주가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하는 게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